하나.
여러분들 이 편 시작할게요. 와, 일단 도망가야죠. 제가 가면 너무 빨리 죽어버리기 때문에 일단 제일 높은 곳 저기다. 제일 높은 곳으로 가죠. 보호 십육이기 때문에 이거 자연사는 중 탈락이 아닙니다.
아니 진짜 뭐냐고!
<laughs>
아니 야, 야 튕기면 때리면 안 돼.
에, 튕겼어요? 언제 튕?
아 진짜 니 튕기냐 왜 우냐.
<laughs>
아 루디, 루딘이 울고 있어.
개빡치네 씨.
여기선 욕을 쓰면 안 됩니다. 시청자분 여러분 죄송합니다.
승신이 썼는데 저번에. <laughs>
그니까.
음, 개빡쳐서.
안 했어요.
씨발.
네, 한 번쯤은 써도 괜찮아요, 뭐.
내가 이래서 참는다.
화내 진짜.
그래서
그래도 욕 썼잖아요. 못된 놈, 못된 로디나.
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 저기 위에 승신이라는 애가 보이더라.
하지 마.
자, 저는 저는 보호 십육이기 때문에
점프까지 먹었네. 아우 좋아.
일단 승신이를 잡으러 가죠. 승신이가 지금 대학살을 일으키고 있어요.
둔둔둔둔둔둔둔둔둔둔.
자, 사체보금.
역시 오늘도 기분 좋게 한번 가볼까요?
자, 승신이 여기서 시프트 누르죠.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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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승신아, 내가 몇 대 맞아줄게. 빨리 힘포션 먹고, 빨리 힘포션 먹어, 승신이. 아, 안 아프다, 안 아프다.
둔둔둔둔둔둔둔둔.
승...
와, 이거 개욕만데?
계속 때려, 계속 때려. 그래, 이거 철갑바로 하향시킬 생각이야. 니 힘포션 먹었냐? 힘포션 먹어야지. 음. 아, 진짜 계속 때리네. 난 지금 계속 때리네. 자,
나 죽을 뻔.
로딘이 어디 있을까? 로딘이 템이 뭐였지?
로딘 거 내가 먹었는데.
진짜? 니 그럼 신속이랑 도약 포션 다 있겠네? 아니, 뭐야 니? 야, 로딘!
둔둔둔둔.
니 빨리 넣어놓고 와. 니 나 따라와. 평화지역이 있어. 빨리 아까 저기 베드락으로 영어 써있는 곳으로 빨리 와.
음.
나?
아니, 루딘이 이거 템 넣어놔야 돼. 그리고 니도 따라와. 니도 그거 황금사과 내놔. 내 세 개, 내가 니 하나 먹었으니까 두 개 준다고.
둔둔둔둔둔둔.
니 진짜 죽여버린다. 니 얼마나 아픈 줄 알아?
우와, 개 아파. 어.
황금사과 빨리 내놔. 내가 두 개 별도로 줄게. 니 하나 먹었으니까 하나만 준다. 루딘 빨리 와. 어디 있어 루딘? 아니! 아니 이거 준다고! 씨.
잠시만.
피도 없는 것이. 재생 먹어봐. 재생 먹어봐.
둔둔둔둔둔. 재생 없는데요?
말고 니 이게 얼마나 아픈 줄 알아? 니 진짜 바로 지금 보낼 수 있어.
저보고 말한 건 아닌가?
루딘 어디야?
저 지금 차 도로 빨강색 그 여기 터미널.
터미널이야?
밀어드릴게요, 제가.
저 물로 가름길로 갈게요.
어, 저기 온다.
보이나?
어, 뭐야. 루딘이 진짜 이 땅 갖고 오냐?
예.
왜 날 밀어? 널 밀어준다니까.
너도 용서하지 않겠다.
빨리 나한테 포션 줘. 내가 니 두 개나 먹었으니까 나 하나씩만 줄 거야, 니한테. 아, 승신아! 아, 리코야! 야, 리코 먼저 죽여. 얘 탈락이잖아. 아, 리코 탈락 아니지. 근데 리코 탈락 아니야.
아니잖아.
왜?
야, 니 다이아 풀 세트이었냐, 근데?
어.
그래?
아닌데?
맞아.
아까 킬 타임 아니었어. 지금이 킬 타임이야.
아닌데 난 내가 다이아몬드 풀 세트인데 원래?
나도야.
아, 한번 그 리코, 리코 거 템 보고 오면 되지.
아, 왜 때려, 승신아.
아직 킬 타임 아니야.
나도.
리코 거 풀 세트 아닌데. 빨리 리코 니 와.
알겠어. 아, 나 아직 풀셋 아니라고, 승신아.
아픈가 봐?
여기다가 물병. 냥냥냥냥냥냥. 맛있어요.
<laughs>
맛있어요.
아이, 귀엽다, 루딘. 나랑 같은 편 할래? 내가 철칼 줄게.
필요 없어요. 저는 돌검으로도 상대할 수 있어요. 사나이니까. 따라란 따란 딴딴.
언제쯤 해결해.
리코 빨리 와. 니 그거 가운데 것만 빼고 다 버려.
유후.
가운데 거 갑바 빼고 다 버려.
아니 아직 킬 타임 아니라고.
리코 빨리 벗어.
나,
내가 해줄게.
싸워, 싸워, 싸워. 오, 잘한다.
아, 음,
<laughs> 나 다이아몬드 갑바다.
어쩔. 나 힘 포션인데?
사슬이야.
응, 사슬이야.
<laughs> 어쩐지. 아니 이거 뭐냐고.
아, 귀 아파?
씨.
그래서 튀어. 빨리 튀어.
아, 오티야.
튀는 거야. 빨리. 나 로딩 거 템.
딴딴딴. 저 지금 먹을 거 없어요.
아니, 니는 두 개 먹었잖아.
왜?
그러니까 니 두, 두 개만 줘야지.
그래서요.
로디나, 일로 와.
따그닥 따그닥. 응?
하얀 건물 꼭대기로 와라. 내가 니한테 니 템을 주겠다.
알겠어요.
자, 한 방에 죽죠, 양.
유리창을 깡깡.
양. 아니, 부수지 말라고!
알겠어요.
니 노답이지.
아니요.
노답 맞잖아, 니.
따그닥 따그닥 따그닥.
게임, 게임 때문에 울고.
왜요? 아.
노답 맞네.
따그닥 따그닥 따그닥.
여기 있어. 템 내가 먹는다. 십 초 만에 안 하면 내가 먹는 거야. 십, 구, 팔, 칠.
저기 어.
얘 도망가. 이제 킬 타임이다! 승신이 죽여! 와, 승신이 죽여라!
<laughs>
아, 누가 나만 막 계속 때리냐?
일단, 일단 지금 킬 타임이니까 이제 죽, 죽이도록 하죠. 야, 모여있냐, 왜 이렇게. 빨리 도망가, 한 명 때릴 때. <laughs> 야가 마딘 놈들.
자, 승신이 지금 루딘 잡고 있죠? 루딘 지금. 승신아, 루딘이 니 이길 수 있어. 루딘아, 한번 붙어봐. 왜 그래?
야!
나 구경할래. <laughs> 자, 승신이 너 한 대씩 톡톡 쳐주죠? 날카로운 파이브 많이 아프죠?
아, 야, 개 아파.
이 승신이 이제 루딘한테 질 수가 있습니다. 이번에 베드락 능력이 안 나와가지고 이제 제가 이길 수 있는 확률이 없댔습니다. 자, 리코도 구경하는데 이제 저는 리코를 커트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저는 루딘 나갔습니다.
아니!
자, 루딘님 게임 끝. 자, 이번엔 승신과 한번 악도 덤벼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저 도약 포션 감사합니다.
냐냐냐냐냐.
루딘이 나가주세요. 한 번만 나갔다 와서 보세요. 혼자 나가도 한 번만 나갔다 와보세요. 루딘님 한 번만 나갔다 와보세요. 한 번만 나갔다 와보세요. 한 번만.
아, 니가
잠가 놓을 것 같아.
자, 잠깐 왔습니다. 자, 이 부 있으니까 이 부 때 한번 우승을 한번 빌어보겠습니다.
도망다니는 게 너무 귀여워요.
자, 승신이 루딘이 또 빡쳤죠? 게임 때문에. 자, 일단 배치.
리코님? 악도님 먼저 죽입시다.
나쁜 놈들.
아니 진짜 더럽게.
에.
그럴 줄 알았어.
니 또 때 뭉쳐가지고.
그럴 줄 알았어. 그럴 줄 알았어.
그럼 저 혼자 플레이할게요.
자, 황금사과 묻혀서 먹고 뭐 이렇게 플레이하는 거죠, 승신님. 자, 승신이 갑바 못 입게 이렇게 다 입어주죠. 자, 황금사과까지 먹어주면 이제 저는 무적이 됐죠.
어! 나 황금사과 못 먹었다.
내가 먹었네. 자, 승신이 이제 힘포션 먹고 이제 당연하죠. 나 때려봐, 나 때려봐. 힘포션이 얼마나 강한지 모르기 때문에 지금.
별로 안 강해. 니 보, 니가 보 십육 때문에.
요괴워치 탈출맵?
힘투자나니! 다이아칼 줄게.
아, 다이아칼 있어도 너 못 이겨.
한번 때려봐.
계속, 계속 다이아칼로 때리는데. 봐봐라.
힘포션! 힘포션 먹고.
데미지가 안 다냐. 힘포션 쳐먹었는데도 안 달아.
에메랄드.
이거 존나 사기야. 이거 절대 못 이겨.
그럼 이거 철갑바를 하향시킬까? 이렇게 시켜? 승신아, 황금사 버릴게. 여기 황금사 먹어라.
그래도 필요,
필요 없다며 왜 먹으러 오냐? 여기 나머지 갑바도 입어라.
입을 필요 없는데.
그러네.
아, 이래도 내가 못 이겨.
용기를 가져. 아. 아, 아파.
안 아프잖아.
아파, 아파. 나 아파. 계속 때려봐. 나 구석대기로 할게. 아, 근데 나 튈 구멍이 있어야 되기 때문에 좀 넓은 구멍으로 가야겠다. 자, 리코님 죽으셨어요?
네.
나가, 아, 나갔네요. 자, 한번 여기서 때려보세요. 그냥 한번 때려보세요.
리코님 저 맵에 들어올까요?
아니요, 저 맵에 들어오세요.
아유, 데미지가 안
그 맵은 쓰레기예요.
힘 포션 먹고 때려야죠, 그니까.
달잖아요. 힘포션 쳐먹어도 안.
힘 포션 저 먹었어요? 그래요, 잠깐만요.
그래요.
아직 때리지 말아봐요. 제가 신발이랑 그 모자 벗을게요. 그럼 보호 십이가 되니까. 아니, 십팔이 되니까.
아, 이거 갑바 하나만 딱 벗으면 되잖아요.
안 돼! 이거 바지 벗을게, 바지.
오징어들 바보인가 보네.
몇 칸 달아?
한 칸.
안 돼, 한 칸도.
한 칸 정도는 되지.
나 때려봐.
때려봐, 두 대. 됐어, 이 정도면.
아, 나 지금 황금사과 처먹고 있어서 얼마 안 다는 거야.
나 황금사과 없어. 승신아, 이제 마무리해야지. 십 분이야. 아파. 아파. 바지 입을까? 근데 너무 아프네.
그게 인챈트 개사기 텐데요.
알아. 개 아픈데? 지금 점프 강화가 있으니까 일단 점프 강화를 이용하죠. 점프 강화 이용하자.
딸랑 시계 두 개.
점프 강화 이용하자. 점프 강화 이용하자. 승신이 뭐해, 얘? 아! 아! 이거 저항 풀리면 진짜 아프겠다, 근데. 자, 내가 십 초 동안 맞아줄게. 아직, 아직 때리지 마. 와, 힘포션 따라오네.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clears throat> 다섯 칸. 아, 승진이 잘 안 맞네.
아, 근데 이거 평화로움이잖아.
그니까 니도 피도 꽉 차고 니도 빨리.
아씨, 근데 이거 노잼. 아니, 언제 끝나?
잠깐, 나 모자만 벗을게. 나 이제 겁나 빨리 달아! 미쳤어! 야, 이거 쓰레기 됐잖아! 모자 벗으니까. <laughs> 모자 써.
빨리.
모자 나 있어. 아, 진짜 승신이. 일단 튀어, 일단 튀어. 일단 튀어! 야, 니네 에토 있는 거 알지? 니네 다시 부활할 수 있어. 운만 좋으면은. 돌칼 하나로. <laughs>
왜 이렇게 약하냐?
모자까지 벗어버리니까 다시 모자 썼어. 음, 이제 마무리하죠? 십이 분이네요. 왜 떠나?
메롱.
<laughs> 승신아! 내가 오 초 동안 맞아줄게. 고속대기에서.
아, 개짜증나, 근데.
여기 주유소 고속대기로 와.
아, 깜짝아, 개빡쳐, 씨.
주유소 고속대기로 와. 아, 내가 서버를 잠가놨구나.
승우 형 들어와. 응?
승신아.
승신이 형 들어와.
누디님이 나이가 더 적으셨구나. 자, 승신아 일로와. 주유소 여기다. 자, 이번에 힘 포션까지 먹어버리면서 승신이 승 메칸다라.
됐다.
한 마리.
나 너무 아픈 거 있지?
몇 칸 남은데.
막 자라. 나 구석대기로 갈게. 음, 괜히 맞아줬어. 오, 두 칸 남았어. 오! 가자! 돌진! 자, 승신이 되게 센 것 같은데 저항 때문에 난 저항도 없었어. 어, 저항도 없었어. 나도 질 것 같은데? 나 질 것 같은데? 아! 승신이 우승. 아,
날카로움이 이 정도 했더니.
역시 승신, 승신이 형의 히말라야 슈퍼파워
여러분들 봐줬습니다. 아,
다 들렸습니다.
아, 상관없어요. 승신이는 저 봐준 거 알걸요?
아, 짱 배고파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아, 배고파요.